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5년 9월 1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6시 30분 됐습니다. 자, 리서치뷰라는 여론조사 기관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리서치뷰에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여론조사를 실시하는데 그 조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자, 이재명의 직무평가가 6.3%포인트 하락을 했다. 한 달 전에 비해서 6.3%포인트가 하락을 했다. 이런 내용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긍정이 53.1, 그다음에 부정이 43.9, 거의 44입니다. 이런 수치는 오늘 아침에 나온 뭐 천지일보 코리아 정보 리서치라든지 또는 이제 리얼미터 조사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나오는 그 코리아 정보 리서치에서는 43이었는데 여기서는 지금 43.9가 부정평가로 이렇게 잡혔습니다. 리서치뷰 여론조사는 약간 좀 좌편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 성향이다 뭐 이렇게 봐도 크게 무리가 없는 그런 그 여론조사 기관인데 여기서도 여론조사를 실시했더니 이재명이 6.3%포인트가 하락을 해서 긍정은 뭐 50% 초반에 지금 올라와 있지만 부정도 44에 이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자, 지금 긍정평가는 이제 6.3%포인트가 하락을 했고 부정평가가 7.2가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긍부정률 격차가 지금 한 자릿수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9.2%포인트로 지금 집권 초인데, 이재명 정권이 집권 초인데 지금 긍부정 격차가 갈수록 좁아들고 있고, 그다음에 부정평가가 40%를 넘어서고, 요번에 한미 양자회담 때문에 간신히 50%를 다시 올라섰지만은 불안한 것이죠. 지금 그 내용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불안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이 부분이 아주 눈길을 끕니다. 자, 20대, 30대, 60대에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그러니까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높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른 조사기관이 아닙니다. 다분히 좀 좌편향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조사기관에서 20대에서 긍정이 42.7, 부정이 52.7로, 52.1로 약 10%포인트가량 부정이 높습니다. 30대도 44.8대 53.3으로 역시 약 10%포인트가량 부정이 긍정을 앞선 것으로 20대, 30대가 그렇고 60대도 지금 보면 오차 범위 내지만 긍정이 47.8, 부정이 50으로 역시 부정이 더 높은 것으로. 그래서 이 조사에서도, 이 기관 조사에서도 20대, 30대, 60대에서 부정이 긍정보다 높은 것으로 이렇게 돼 있고, 지금 하여튼 이재명 정권이 집권 초인데 역대 이 정부와 비교했을 때 이 상당히 불안한 지금 이제 초기 단계다. 정권 초기 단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요게 이제 자, 29, 30, 31일 요렇게 3일간 실시를 했습니다.
요 3일간이면 지금 이제 한미 양자 회담이 있고 그것이 충분히 평가가 된, 반영이 된 그런 조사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뭐 이재명 대통령실에서 요즘 이제 거짓말이 드러나지만 한동안 이제 불리한 건 가리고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들 곁가지 가지고 국민들 눈속임하는 이런 짓을 하고 많은 언론들이 북치고 장구치면서 명비어 첨가를 했지만 그러나 국민들이 크게 별로 영향을 받고 있지 않다. 현재 이런 정도의 상황이라고 하면 그 한미 양자회담할 때 온통 대한민국의 온통 언론이 이재명 트럼프, 트럼프 이재명을 스포트라이트 했습니다. 생중계로 스포트라이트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나왔다? 그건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다. 이재명 정권이 이렇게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미나는 여론조사를 또 했는데, 자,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했을 때와 국민의힘 지지층을 대상으로 했을 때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 나타납니다. 자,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했을 땐 철저하게 거리를 둬야 된다. 한마디로 절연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게 지금 52.4로 가장 높고 긴밀히 협력해야 된다는 23.9 이렇게 나왔는데 뭐 사안에 따라 판단할 수 있다. 이게 18.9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 긴밀히 협력해야 된다. 사안에 따라 판단한다는 얘기는 사안에 따라서 협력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절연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의견이 자, 요 23.9, 18.9를 합치면은 한 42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완전 절연이 52.4. 그러니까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재명의 이 긍정 부정과 뭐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자, 정말 충격적인 것은 국민의힘 지지층을 대상으로 하면은 완전히 상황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느냐 보면은 이제 긴밀히 협력해야 한다. 이것이 43.6, 사안별 따라서 판단할 수 있다. 이것이 36.8이 나옵니다. 거리두기, 완전히 절연이죠. 절연. 절연은 16.9에 불과한 것으로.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층들은 윤 대통령과 완전히 절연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지금 그 비율이 거의 80%에 해당한다. 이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게. 근데 이런 그 국민의힘 지지층의 절대 다수의 이런 그 의견을 길이를 무시하고 뭐 당내 그 찬탄 세력들이 말이죠. 여기에 정반대되는 철저하게 그 거리를 둬야 된다. 면회도 가지 말아야 된다. 이런 그 세력들이 지금 그 자신들이 속한 이 국민의힘에서 지지층들이 어떤 그 기류인지를 좀 모르고 있는 것이다. 이게 볼 수 있겠습니다. 보수층도 마찬가지입니다. 긴밀히 협력해야 된다가 41.7, 사안별 판단이 27.9니까 자, 합치면은 거의 뭐 70% 가까이 되죠. 이 얘기도 뭡니까? 완전 절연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 필요하면 뭐 그때그때 판단할 수 있고 긴밀히 협력도 41.7.
그 다음에 국민의힘 지지층은 조금 더 높아가지고 43.6%가 긴밀히 협력해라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할 때와 국민의힘 지지층이나 보수층을 대상으로 할 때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장동혁 대표가 이제 대표가 된 이후로 지금 이제 윤 대통령 면회, 뭐 면회가 이제 지금 이제 이슈가 돼 있는데 사실 그런 것이 무슨 왜 이슈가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아니 감옥에 갇힌 사람 면회를 가는데 왜 그거 가지고 시비를 거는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친한계라든지 지금 좌파 세력들이 눈을 부라리 뜨고 그거 가지고 시비를 걸고 있는데 그거 잘못됐다고 보고, 지금 이제 장동혁 대표가 지금 그런 겁니다. 속도 조절하고 있는 것이죠. 속도 조절. 지금 본인이 최근에도 얘기하고 있지만 전당대회 때 자신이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지세를 넓히기 위해서 왼쪽으로 간다든지 이런 거 없습니다. 보수의 그 스탠스를 가지고 중도층을 끌어들이는 그런 정책을 국민들 앞에 선보일 것입니다. 이 부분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대표가 됐기 때문에 단지 이제 완급을 조절하는 것이고, 요즘 김민수 최고위원은 좀 더 적극적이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면회 신청을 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갖다가 석방하라. 이렇게까지 이제 정치적인 요구를 하는데, 이걸 두고 친한계들 일각에서 뭐 김장 대첩이 시작됐다. 김민수 무슨 장동혁 두 인물이 뭐 충돌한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그 김민수 최고위원이 자 방송에 나와서 이 친한계들, 그 보면 친한계 박상수라고 있습니다. 그 박상수가 제일 먼저 이런 발언을 했는데 완전히 그 장동혁 대표와 나를 이간질시키는 것인데 속지 마라. 장동혁 대표 전혀 변한 게 없다. 대표가 됐기 때문에 이것저것 살펴볼 일이 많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속도 조절하는 것이지 근본적으로 장동혁 대표 변한 게 없고 자신과 아무런 견해 차이가 없다라면서 이 친한계들 일각의 그 이간질에 대해서 강력히 성토하는 오늘 그런 발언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금 리서치뷰에서 이제 이 조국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자, 지금 조국이 지금 조국이 예를 들어서 이제 감옥 들어가기 전과 감옥 가서 8개월 만에 나온 경우는 완전히 다릅니다. 감옥 가기 전에는 이제 부인도 뭐 감옥에 들어가다 보니까 약간의 동정표라는 게 있는데 지금 완전히 혜택을 받고 나왔는데도 뭐 뻔뻔스럽게 자신의 모든 죄가 없어지냐 이러고 다니는 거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지금 뭐 부정적인 평가가 60%로 나왔습니다. 60%. 그래서 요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자, 20대에서 보면 거의 3배입니다. 20대 보면 긍정이 21, 부정이 66.7이니까 부정이 3배가 넘습니다. 30대도 27.2에다가 부정이 67.4니까 거의 3배 가까이 되고, 심지어는 자, 이 좌파들의 주요 그 지지 연령층인 40대도 41.1 대 51.7로 부정이 훨씬 높습니다. 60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특히 20대, 30대가 심상치 않죠. 거의 3배 가까이가 부정이 높아요. 조국의 이런 그 행동에 대해서.
근데 여기 대해서 조국이 최근에 언론에 나와서 20, 30대가 극우화됐다, 이런 가지고 오만 방자한 얘기를 해가지고 20, 30대가 더욱 멀어질 수밖에 없게 됐어요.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한다고 하면서 20, 30대를 무시하고 정치한다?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지금. 근데 조국이 뭐냐면, 20, 30대가 내가 무슨 얘기를 해도 나에 대해서 반대할 것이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 20, 30대는 제껴놓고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는 건 매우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자신이 그 감옥 들어가기 전과 감옥에서 나와서 온갖 혜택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은 완전히 국민의 평가가 달라진 걸 지금 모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국의 이런 행보에 대해서 34.5만 긍정평가를 하고 있고 부정평가는 거의 60이다. 이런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정당 지지도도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건데 민주당이 7.0이 떨어지고 국민의힘이 9.6, 약 10%포인트 올라서 42.6 대 31.2로 나왔다. 이런 것이 조금 전에 나온 리서치뷰 여론조사에서 보도한 그 내용들인데, 자, 이재명이가 지금 집권 초인데도 한미 양자회담에서 온갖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음에도 전체적으로 한 달 전에 비해서 크게 떨어지고 50%를 간신히 턱걸이하고 있는 이런 부분이 이 좌파 성향의 여론조사에서도 다시 확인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